동래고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김춘수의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 설명하겠습니다. 교과서 십구 쪽, 학습지 십삼, 십사 쪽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살펴볼 이 시는 김춘수가 샤갈의 나와 마을이라는 그림을 보고 거기에서 느낀 영감을 바탕으로 쓴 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림이 샤갈의 나와 마을이라는 작품입니다. 샤갈이라는 화가가 자신이 어린 시절 살던 고향의 모습을 나타낸 그림인데, 그림을 보고 한번 떠오르는 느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샤갈은 자신의 고향의 모습을 사실적이고 객관적으로 묘사하기보다는 오히려 환상적이고 동화 같은 느낌으로 그려놓았습니다. 그러면 어, 자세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초록 색깔 얼굴의 남자, 어, 초록 색깔 남자는 샤갈 본인의 모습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초록색 얼굴을 하고 마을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그 남자의 앞부분에는 음, 눈이 내린 나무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눈을 맞았는데도 그 나무는 탐스럽게 열매를 맺고 있고 그 열매가 초록 빛가루로 생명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하얀 송아지가, 하얀 소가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보이면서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이렇게 파란 푸른 하늘도 그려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용된 색채를 본다면 이렇게 초록색, 붉은색, 흰색, 파란색, 강렬한 원색의 색깔들이 사용되어서 강렬한 색채 대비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저기 뒤에 보면 여러 집들과 그리고 지나가는 어, 마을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마을 사람들도 한 명은 어, 농기구를 들고 있고 한 명은 뒤집어 있는 굉장히 환상적인 모습으로, 환상적이고 초현실적인 모습으로 그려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그림에서 받은 느낌을 가지고 김춘수는 어떻게 시를 썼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네, 그럼 시를 살펴보기 전에 방금 얘기했듯이 그 그림을 보고 미술을 보고 문학이 어떻게 창작되었는지, 문학과 미술, 인접 예술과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이 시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갈의 마을에는 삼월에 눈이 온다. 봄을 바라고 섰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이 바르르 떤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샤갈의 마을, 아까 그림에서 나왔던 그 마을을 뜻하는 것인데 이 마을은 실제 있는 곳이 아니라 가상의 공간, 그리고 환상적으로 그려진 공간을 뜻합니다. 그 마을에 삼월에, 삼월이라는 계절적 배경이 나오네요. 삼월은 봄이죠. 봄에 눈이 온다. 눈이 온다. 온다라는 지금 현재형 어미를 사용해서 눈앞에 눈이 막 내리고 있는 것 같은 생동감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생동감을 부여한다. 그렇다면 자, 지금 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삼월, 이제 막 봄이 되는 식물들이 피어나는 그 계절에 눈이 옴으로써 그 눈이 식물들을 자라게 하는 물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눈은 생명을 자극하고 재촉하는 생명감을 부여하는 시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눈은 생명감을 의미하는 시어이다. 이연, 봄을 바라고 섰는 사나이의 관자놀이. 자, 봄이라는 계절이 다시 나왔네요. 자, 봄을 지금 바라보고 서 있다, 지향하고 어, 희망하는 이 사나이. 아까 그림에서 봤던 초록 남자라고 생각해 볼 수 있네요. 그 사나이의 관자놀이, 우리 이마에, 이마와 귀 사이에 움푹 들어간 관자놀이 부분을 한번 손으로 만져봅시다. 두근두근 맥박이 뛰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자, 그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이, 오, 정맥, 깨끗한 피가 도는 혈관입니다. 관자놀이와 정맥이라는 시어를 통해서도 생명이 살아서 움직인다라는 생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정맥이 바르르 떤다. 지금 바르르라는 정맥이 떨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는 의태어를 활용해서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네요. 자, 바르르 의태어. 그리고 또 떤다. 어, 아까 전에처럼 현재형 어미를 사용해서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바르르 떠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을 어루만지며 눈은 수천 수만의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내려와 샤갈의 마을의 지붕과 굴뚝을 덮는다. 자, 여기까지는 샤갈의 마을을 덮는 눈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르르 떠는, 아까 그 앞에 바르르 떤다를 바로 이어받아서 연쇄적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어, 정맥이 바르르 떠는 모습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상상을 해보면 어, 실제 살아 움직이는 듯한 역동적이고 생명력 있는 느낌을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정맥이 생명감을 뜻하는 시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을 어루만지며 눈은 수천 수만의 날개를 달고, 자, 지금 눈이 내리는 모습을 날개를 달고 눈들이 내린다라고 눈송이들이 날리는 모습을 활유법을 통해서 생생하게 살아있는 듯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눈이 하늘에서 내려와 샤갈 마을의 지붕과 굴뚝을 덮는다. 덮는다. 또 현재형 어미를 통해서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눈들이 따뜻하고 포근하게 샤갈의 마을을 내려와 덮는 모습을 묘사하는 부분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삼월에 눈이 오면 샤갈의 마을에 쥐똥만한 겨울 열매들은 다시 올리브 빛으로 물이 들고 밤의 아낙들은 그 해의 제일 아름다운 불을 아궁이에 지핀다. 삼월에 눈이 오면, 자, 눈은 아까 생명감을 뜻하는 시어라고 했습니다. 그 눈을 맞으면 쥐똥만한 겨울 열매들, 한겨울 동안 메말랐던 생명력을 잃었던 그 열매들이 다시 올리브빛, 초록 색깔의 건강하고 생명력 넘치는 색깔로 물이 든다. 어, 눈을 통해서 지금 생명력을 얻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합니다. 밤의 아낙들은, 자, 아주머니라는 표현 대신에 아낙네라는 토속적인 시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아낙들이 그해의 제일 아름다운 불을, 지금 불을 제일 아름답다라고 긍정적으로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 불을 아궁이에 지핀다. 지핀다 역시 현재형 어미를 통해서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 위에 나왔던 제일 아름다운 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막 봄이 되었고 생명을 주는 눈이 내렸고 어, 겨울 열매들이 올리비, 올리브 빛으로 생명력을 얻으면서 다시 살아나고 있는 이 시점에 아낙네들이 불을 피운다. 어, 이 불 역시 봄의 생명력을 더 불어넣기 위한, 더 따뜻하고 더 포근함을 더해주기 위해서 피우는 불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 그러므로 이 불 역시 생명감을 의미하는 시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또 색깔을 한번 살펴봅시다. 눈, 눈이라는 거는 하얀 색깔, 그리고 올리브빛, 초록빛깔, 그리고 불은 빨간 색깔. 오, 이 색깔 아까 전에 들은 기억이 나죠? 그렇죠. 아까 샤갈의 나와 마을이라는 그림에서 사용되었던 색깔입니다.
하얀 송아지의 흰색, 그리고 배경에 있는 붉은색, 그리고 사나이의 초록 얼굴의 초록색. 자, 그리고 또 하나 파란색이 빠졌는데 파란색은 위에서 나왔던 어, 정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정맥. 정맥에서 우리는 파란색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렬한 색채 대비가 보이고 있는 네 가지의 시어가 색채 대비를 나타내면서 동시에 봄의 생동감을 나타내는 중심 시어입니다. 다시 한번 시어의 의미 살펴보겠습니다. 눈은 생동감 있게 온 천지를 덮는 존재, 생명력을 부여하는 존재. 그리고 정맥은 퍼져나가는 봄의 생명력을 뜻하는 시어. 그리고 올리브빛, 올리브빛은 메마른 겨울 열매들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시어. 불은 따뜻한 봄이 오길 바라는 아낙네들의 마음을 나타내는 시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